어허허, 오늘도 나의 주특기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까나? 아 맞다, 오늘 내가 좋아하는 가수 두둥탁님 신곡 발표하는 날이지. 노래 들으면서 요리하면 요리가 더 꿀맛이 되지. 어허허. 어머머머, 새로 나온 노래 너무 좋은데? 요리가 즐거워지는 노래야. 오호호, 곡 좋다.
고기 좋다로 들림. 어 뭐야, 고기 좋다? 그럼 오늘 저녁은 고기? 와, 이게 얼마만에 먹어보는 고기야. 맛있겠다. 무슨 고기인지 여쭤봐야지. 후다다다다다다.
아 깜짝이야. 지뽀 무슨 일 있니? 왜 그렇게 허겁지겁 방에서 달려나오는 거지? 서, 설마 바선생?
에? 바, 바, 바선생이라니요? 바, 바퀴벌레 말씀하시는 건가요? 어, 혹시 저 학교 간 사이에 제 방에서 바선생 나왔었나요? 후다달.
아니 그런 게 아니고 요즘 뉴스에서 하도 벌레가 출몰했다는 얘기가 나와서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였지. 바선생 아니라면 빈대는 아니겠지?
헐, 엄마 무섭게 자꾸 왜 그러세요? 저희 집에 빈대 있어요? 그럼 빨리 방역업체를 불러야지요.
아니 있다는 게 아니라 있냐고 너한테 물어본 거였지. 얘는 쓸데없이 겁이 많아요. 그나저나 네 방에서 벌레가 나온 게 아니라면 무슨 일로 이렇게 엄마한테 빛의 속도로 달려나온 거지?
아 맞다. 헤헤헤헤. 엄마 오늘 저녁은 고기지요? 무슨 고기예요? 돼지고기, 소고기, 아닌 양고기? 아 맞다. 닭꼬치, 치킨인가?
엥? 갑자기 뜬금없이 웬 고기? 오늘 저녁은 엄마표 구구단 김치볶음밥인데? 아 맞다, 오늘은 참치도 넣어 볶을 거란다. 냉장고 정리하다 굴러다니는 참치캔 하나를 발견했지 뭐니? 어허허, 어때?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군침이 싹 돌지? 조금만 기다리렴. 엄마가 맛있게 볶아줄 테니까.
에? 오늘 저녁도 메뉴가 김치볶음밥이라고요? 아 아니, 아까 분명히 엄마께서 고기 좋다 라고 하셨잖아요.
엥? 내가 고기 좋다 라고 했었다고? 언제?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?
아니, 제가 이 두 귀로 똑똑히 들었다고요. 엄마께서 정확히 일 분 사십칠 초 전에 고기 좋다 라고 하셨어요. 자, 생각해보세요.
일 분 삼십칠 초 전이라고? 아하, 알겠다. 오호호, 지뽀야. 아까 엄마가 한 말은 고기 좋다가 아니라 곡이 좋다였단다. 엄마가 좋아하는 국민 가수 두둥탁님이 신곡을 발표했거든. 너도 한번 들어볼래? 어깨가 저절로 들썩들썩거린다니까. 어허허, 클릭.
헐 뭐야, 그럼 오늘 저녁 고기 먹는 게 아니었네. 히. 아하하, 그러네요. 고기 아주 좋네요. 고기가 좋은 게 아니라 흑이 흑이요.